원희룡 장관이 험지에 출마하겠다고 하셨다 하는데 유권자들의 판단을 받아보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. 이 고속도로 사업은 지금 길을 잃은 미아가 되어 있습니다. 국토부 장관이 원안이 부적절하다, 그것은 뭐 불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를 너무나 많이 쏟아낸 상태이기 때문에 원안으로 가기에도 어려운 상황이고 또 변경 종점에 대해서 대통령 처가 특혜 의혹이 전혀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변경안으로 가는 것도 참 난관이 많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원안으로 갈 수도 변경안으로 갈 수도 없는 상황을 국토부 장관이 스스로 만들어 놓고 그 문제를 그대로 두고 본인이 이 문제를 결자해지하지 않고 장관직을 내려놓겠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국민들이 용납하기 어려운 그런 무책임한 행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장관직을 내려놓겠다고 하신다면은 최소한 1월 11일 전에 12월 중 국정조사를 수용하고 그 국정조사 과정에서 사업의 방향과 그리고 이 처가 특혜 의혹에 대한 진상규명을 명명백백히 하고 이 문제를 정리한 후에 그렇게 하는 것이 책임 있는 태도이다. 어디로 출마하던지 간에 원희룡 장관이 국토부 장관직을 수행하면서 만들어 놓은 이 고속도로 게이트와 관련된 많은 문제들은 원희룡 장관을 따라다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총선 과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책임 있는 공직 후보자로 나서기 전에 이 문제를 매듭짓고 출마 선언을 하는 것이 저는 당연한 것이다. 국민에 대한 예의다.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난 국정감사 과정에서요. 야당 의원들은 정말로 제한된 증인과 또 제한된 횟수의 질문 기회만 가지고 지금까지 국토부가 거짓말하고 숨겨왔던 많은 사실들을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. 그것들은 아마 국민들이 또 언론인분들이 다 보셨을 거고요. 국정감사 기간 중에 정말 그 제한된 기회만을 가지고도 이렇게 많은 은폐된 진실들이 드러났는데 국정조사를 진행한다라고 한다면 나머지 밝혀지지 않은 모든 진실들이 밝혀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